오늘 보실 말씀 신약성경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기도하고 우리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예배할 수 있는 날을 주시고 좋은 믿음의 공동체를 주시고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예배하러 주님께 모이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우리가 말씀을 나누오니 성령님 우리의 심령 가운데 오셔서 이 말씀의 진리를 깨닫는 빛을 비추어 주시옵시고 이 말씀이 우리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시고 이 세상에 살아갈 때 참으로 믿음으로 살아내는 영적인 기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이곳에 모여서 또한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알아보는 이 말씀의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지난주일 설교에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통치를 선포하시고 또 직접 하나님 나라의 권능을 행하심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이미 하나님 나라가 시작이 되었다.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죽어서만 가는 곳이 아니라 이미 이 땅에서 시작이 되었고 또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 복음을 믿음으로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성도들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다스리심, 능력, 은혜를 경험하며 하나님 나라를 맛볼 수 있는 은혜와 기회를 성도들에게 주신다. 여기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 나라가 이런 곳이겠구나, 그 나라를 맛보고 정말 야, 이 맛본 그 하나님 나라를 내가 정말 사모하고 기대하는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오늘 내가 예수 믿어서 내일 하나님 나라 가지 않잖아요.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오랜 시간, 길면은 몇십 년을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믿음의 길을 살아가야 되는데, 그 믿음의 길을 가는 것이 저절로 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우리에게 끊임없이 유혹을 주고 때로는 시련과 고난을 던져주기도 하지만, 그때에 하나님 나라에 대한 바른 소망과 기대가 우리 심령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주님과 더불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끝까지 믿음의 길을 바르고 성실하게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때 꼭 필요한 게 하나님 나라를 내가 맛보고 그 맛본 하나님 나라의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매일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어, 그런데 오늘 이 시간에는 하나님 나라를 맛보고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예수님이 명확하게 말씀하신 그 본문 말씀을 가지고 과연 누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기를 예수 믿으면 천국 곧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 그렇게 얘기도 하고 믿고 있지요. 여러분이 사실 믿으십니까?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사실을 여러분 확신을 하십니까? 당연하지요. 왜냐하면 성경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고 얘기하기 때문에 그래요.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람과 같으니라. 다른 어떤 것도 아니라 의인이 사는 길, 의인은 하나님의 자녀고 죄 용서 받은 사람인데 그들이 영원히 사는 길은 오직 무엇을 가지고 산다고요? 믿음을 가지고, 믿음을 통하여 그들이 살게 된다라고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명확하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아 그래, 우리는 믿음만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어, 이렇게 생각하실 때 이렇게만 알고 오늘 본문을 읽으면 좀 이게 앞뒤가 안 맞는 것처럼 들어올 때가 있어요. 우리 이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멘. 아멘이죠. 근데 예수님의 이 말씀에 보면 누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자격이 주어집니까? 누가 주어져요?
주여 주여 하는 사람, 주님을 부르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다시 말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아니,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계세요. 그렇다면 지금까지 내가 알고 있기는 믿음만을 가져야지, 믿음을 통해서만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내가 알고 있는 것인데, 오늘 예수님 이 말씀을 가지고 본다면 믿음만 가지고는 부족한가요? 아니면 이 믿음에 행함이 더해져야만 들어갈 수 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그렇게 지금 하나님께서, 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겁니까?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좀 바르게 생각해야 될 게 있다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우리가 제대로 이해하려면 우리가 관습적으로 알고 있었던 믿음에 대한 이해를 버리고 성경이 믿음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알아야지만 오늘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이 우리에게 시험거리라든가 아니면 야, 이 믿음에 행함이 있어야 되는구나, 나도 열심히 행해서 정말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을 얻어야 되겠다, 그런 식으로 오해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이 말씀은 누구에게 준 말씀인지 아세요? 복음을 한 번도 듣지 못하고 예수 믿지 않는 사람에게 주신 말씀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아야 돼요. 이 말씀 보면은 이십일 절에 보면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누굽니까? 예수님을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이 주님이라는 걸 알고 주님을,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는 정도의 믿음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을 얘기를 하고 있죠. 또 이십육 절, 이십사 절과 이십육 절 보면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이렇게 두 구절에서 말씀하시는데, 이걸 보면 이미 예수님에 대해서 들어 알고 있는 사람에게 하고 계시는 말씀이에요. 아예 복음을 들어보지 못하고 아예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에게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는 것을 먼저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런데 오늘날로 치면, 오늘날로 치면 믿는다고 하는 성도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내가 예수를 알고 믿는다고 얘기하는 성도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고 귀신도 쫓아내고 권능을 행했기 때문에 자기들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이 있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지금 얘기한다라는 거예요. 주님, 아시죠? 제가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선지자처럼 예언도 했었고 여러 가지 권능의 일을 행했는데, 아니 이 정도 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이 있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에게 이렇게 묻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 누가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요? 누군가가 예수 이름으로 놀라운 예언의 말씀도 해요. 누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막 권능, 병도 낫게 하고 이런 권능을 행합니다. 그럼 여러분 보시기에 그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대답을 못 하시겠죠. 묻는 거 보면 분명히 저희가 있을 텐데 이제 왜 물을까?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런 놀라운 능력과 아주 신비한 일을 행하는 사람은 그것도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까? 모르지요. <laughs> 이제 모르지요도 나왔어요. 자, 여기서 제가 드리는 이 말씀의 물음에 대한 의도를 아실 거예요. 이것만 가지고 간다 안 간다라고 얘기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 얘기를 지금 예수님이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근데 보통 우리는 그렇게 권능을 행하고 신비한 일을 하고 아주 귀신 쫓아내는 이런 영적인 능력을 뭔가 보여주는 사람이 있다면, 아우, 저 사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건 뭐 당연하지 않겠나, 나보다 훨씬 뛰어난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하는 게 일반적인 교회나 성도들의 생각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주여 주여, 제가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도 쫓고 권능도 행하고 놀라운 일을 행했는데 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이 있는 거 아닙니까? 아니, 이렇게 얘기하는 자들에 대해서 예수님은 그걸 논하는 것 자체가 아니라 나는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나를 떠나가라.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굉장히 뜻밖의 판단을 하시면서 떠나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아니, 왜 이렇게 말씀을 하실까? 도대체 그들이 뭐가 문제가 있었길래 예수님 앞에서 이런 정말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나에게서 떠나가라 이런 판단을 받고 떠나가라고 이렇게 하라 예수님이 명령하시는 그 명령을 들을 수밖에 없는 자들이 되었을까? 이십삼 절을 보면 궁극적인 그 이유가 나와요. 그들은 예수님을 안다고 주장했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전혀 알지 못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주여 주여 능력도 행하고 신비한 일도 행하는 이걸 하면서 내가 예수를 안다라고 그들은 주장했지만 예수님은 나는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며 떠나가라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 말은 예수님과 그들 사이에 인격적으로 친밀한 관계가 맺어진 적이 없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궁금해요. 아니, 예수님과 인격적인 관계 없이도, 예수님과 친밀하지 않으면서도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병도 낫게 하고 신비한 일을 행하는 것이 가능할까? 또 제가 질문드리겠습니다. 가능합니까? 가능하지 않습니까? 성경이 여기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할까? 마가복음 구 장 삼십팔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한이 예수께 여짜오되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자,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예수님이 활동하시는 그 시대에도 예수님이 놀라운 일을 행하는 걸 보면서 예수의 이름을 빌어서 귀신을 쫓아내는 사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과 아무 상관이 없음에도 이런 능력을 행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사도행전에도 이런 얘기 나옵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십삼 절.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을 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 삼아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하노라. 예수님과 아무 상관도 없고 예수님을 주로 인정하지 않는 사람도 예수의 힘을 빌어서 이름의 능력을 빌어서 귀신도 쫓아내고 신비한 일도 행했다라는 거예요. 성경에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가능합니다. 예수 믿지 않는 다른 종교에서도 병 낫고 뭐 방언하고 예언하는 거 일어나요. 종교 현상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런 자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라고 부르세요. 예수님과 친밀한 관계를 누리지도 못하면서 예수 이름의 능력만을 취하여 그걸 행하고 자기들이 그 영광을 취하는 자들에 대해서 예수님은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라고 말씀하시는 거. 나랑 아무 상관없는데 너희들이 나의 이름을 가지고 귀신을 쫓고 병을 낫게 하고 신비한 일을 행해? 그건 너희들에게 불법이다. 나와 아무 상관없는 자들아, 나에게서 떠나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신비한 현상과 능력을 행하고 보여주는 것이 예수님과의 친밀한 관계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이 있음을 보증하지 않아요. 우리는 이걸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놀라운 일을 행한다 해서, 귀신을 쫓아낸다고 해서, 아주 뭐 예언을 한다고 이런 우리가 하지 못하는 일을 누군가가 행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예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자동적으로 맺어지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이 저절로 주어진다. 이거 보증하지 않는다는 것을 성경 우리에게 분명히 얘기해 줍니다. 그러면 이것이 이십일 절 상반절, 우리가 읽었던 이십일 절 상반절의 의미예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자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주님 주님 예수 이름을 명하면서 놀랍게 능력을 행하고 뭔가 신비한 일을 행하는 그게 너희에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을 저절로 부여해 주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럼 누가 들어갑니까? 이십일 절의 하반절에 나오죠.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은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더 자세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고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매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예수님을 통하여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듣고 행할 때 예수님께서 그를 아시고 그가 예수님을 아는 온전하고 인격적인 관계가 맺어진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냐? 예수님을 통하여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분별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행함으로 예수님과 우리 사이에 온전한 인격적인 관계가 형성이 된다. 그것이야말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가장 분명한 자격이 된다라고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행하는 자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합당한 사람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무리 내가 뭘 많이 알고 신비한 일을 행하더라도 그러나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인격적인 친밀함을 누리지 못하고 그 관계 안에 있지 않으면 다른 것들은 다 소용이 없다. 그 관계를 이루고 세우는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고 그 뜻을 알아서 순종함으로 행하는 것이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 말씀은 다르게 해석할 여지가 없습니다. 너무 간단하고 명확한 말씀이기 때문에 다르게 행할 수가 없어요. 해석할 여지가 없는 분명한 말씀 중에 하나예요. 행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라는, 누구의 뭐 사도의 얘기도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성경이 증언하고 있는 믿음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처음 시작할 때 우리가 하나님 나라는 뭘 가지고 간다고요? 믿음, 믿음을 가지고 간다고 얘기했는데, 그럼 예수님의 이 말씀과 우리가 로마서에서 말하는 믿음은 상반되는 것인가? 우리는 믿음도 있어야 되고 그 믿음 외에 행함을 또 추구해야지만, 추가해야지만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자격을 얻게 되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오해죠. 이거를 넘어서기 위해서는 성경이 말하는 믿음이 명확하게 무엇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성경은 믿음에서 얘기하기를 진리를 듣는, 듣고 확신하는 그것에서만 믿음이 멈추는 게 아니라 그 들은 진리, 확신하는 진리를 순종하며 행하는 것 전체가 다 믿음에 포함이 돼요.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바로 거기까지 포함이 되는 겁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얘기하는 거, 주여 믿습니다, 믿습니다 이러고 땡이 아니에요. 믿는 대로 행하고 실천하는 것까지 포함된 그 믿음을 얘기해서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라고 바울이 위대한 선언을 한 겁니다.
여러분, 믿음은 무엇까지 포함한다고요? 따라하십시다. 믿음은 순종함으로 행할 때 완성된다. 우리는 믿음의 시작을 이미 시작을 한 거죠. 그러나 그 믿음이 완성되는 것은 우리가 정말 믿기 시작한 진리를 내가 순종하며 행할 때 그때 그 진리가 진짜 우리 안에서 믿음으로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에서 믿음이라는 것을 얘기할 때는 단순히 주여 제가 믿습니다 얘기는 말로만 생각하면 믿음에 대해서 오해하는 거예요. 믿음의 조상 누구라고 얘기하죠? 성경에서? 아브라함이라고 얘기를 하죠. 아브라함이 왜 믿음의 조상이 되었냐? 하나뿐인 아들 이삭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삭을 주시고 십구 년이 지난 다음에 너의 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에 가서 제물로 바쳐라 라고 얘기, 명령하셨을 때 아브라함이 이삭을 데리고 그 산 위에 가서 이삭을 잡아서 제물로 바치려고 했어요. 실제로. 왜 그랬냐? 아브라함에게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무슨 믿음이냐? 하나님께서 너의 자손으로 인하여 너의 자손이 하늘의 별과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 반드시 성취될 것이기 때문에 내가 오늘 나의 하나뿐인 적자 이 이삭을 죽이더라도 하나님께서 이 아들을 살려내실 것을 아브라함이 믿었더라. 히브리서가 말하는 믿음은 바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 죽인 다음에 이거 안 살아나면 어떡하지? 이걸 내가 어디 숨겨내야 되니? 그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믿음으로 반응하고 실제로 행하려고 할 때, 그때 우리 잘 알죠. 하늘에서 천사가 내려와서 아니다, 멈춰라. 지금 이 제사를 위해서 예비된 숫양이 수풀에 걸려있는 것을 보게 하시고 그걸로 제사를 대신해서 받으셨다. 그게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됐던 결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믿음은 주 믿습니다. 끝나는 게 아니라 주님, 제가 믿기 때문에 그 믿음 대상을 순종함으로 행합니다. 여기까지 나갈 때 진짜 우리는 믿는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 꼭 기억하십시오. 믿음은 순종함으로 행함을 포함한다. 이게 바로 성경이 말하는 믿음이에요. 반대로, 반대로 믿는다고 하면서도 그런 행함이 따르지 않는다면 그 사람의 믿음은 바른 믿음이 아니죠. 대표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시는 성경 구절이 있죠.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영이 없는 몸은 죽은 몸인 것처럼 믿음이 있다고 얘기하는데 그 가운데 행함이 없다면 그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는 거예요. 죽은 믿음을 가지고 어떻게 내가 변화되고, 죽은 믿음을 가지고 어떻게 세상을 변화되고, 우리가 죽은 믿음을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지 못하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십자가의 복음을 듣고 믿게 될 때 성도들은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받아들입니다. 여기서 이 주님이라는 고백은 주님은 명령하는 사람, 곧 주인이라는 의미예요. 주님 부르면은 나는 종이고 당신은 주인, 주인입니다. 이거를 인정하는 게 주님이라는 그 명칭 가운데 들어있는 관계 형성입니다. 그냥 호칭이 주님이 아니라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어떤 주인이시냐? 죽은 내 영을 살려내신 내 영의 생명의 주인이 되십니다. 살려내신 나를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살아가도록 명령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이 의미가 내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는 호칭 가운데 다 들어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진심으로 믿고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행합니다. 믿음으로 행하는 기쁨과 감격을 경험해요. 행하지 않으면 행함으로 인해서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감격을 맛볼 수가 없는데, 순종하며 행하는 사람은 체험을 합니다. 아, 내가 이 말씀에 순종하고 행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기쁨과 감격을 주시는 것을 체험합니다. 반대로 믿는다고 하면서도 그에 따른 행함과 실천이 없다면 그 사람의 믿음은 야고보서의 말씀처럼 죽은 믿음이에요. 오늘 본문 이십일 절에서 주여 주여 외치며 여러 가지 신비한 능력과 현상을 보여주었던 그 자들은 입으로는 주님을 외쳤지만 실상 그들은 예수님을 진짜 주님으로 믿지 않았던 거예요. 부르기는 불렀지만 진짜 예수님이 내 영혼의 생명의 주인이시며 나에게 오늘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도록 명령하시는 예수님으로 받아들이지 않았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놀라운 일을 행할 수 있었어요. 예수 이름의 권세지 자기들의 권세가 아니거든요. 그러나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가 형성되지 못했던 겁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은 자기들이 믿는다라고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말로는 믿는다, 주님, 주님 얘기하고 믿습니다 얘기하지만 실제 그들의 심령은 믿는 게 아니에요. 그냥 부르기만 할 뿐이지. 주여 주여 부르던 그 자들은 스스로를 믿는다라고 착각하며 살았던 자라. 이렇게 주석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성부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리심을 기뻐하며 하나님의 말씀과 뜻이 현실이 되는 곳이죠. 실현, 실현되는 곳이에요. 이곳에서 성도들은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겁니다. 또한 하나님 나라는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님과 깊은 친밀함과 사랑을 직접 나누면서 눈으로 주님을 보고 영원히 그 주님과 함께 기쁨과 감격 속에 살아가는 곳이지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그것을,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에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면 기쁘고 행복할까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도 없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면 그게 기쁘고 즐겁겠습니까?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여서 그것을 맛보며 살아가는 것 전혀 관심 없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면 하나님의 권능이 실현되는 것인데 거기에 들어가면 즐겁고 기쁘겠냐는 얘기예요. 여기서는 별로 관심도 없었는데. 예배와 기도와 말씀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를 사모하지 않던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영원히 예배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영원히 보게 되는 걸 즐거워할까요? 여기서도 즐거워하지 않는데 영원히 하나님의 그 영광을 보고 예배하는 자리에 나가는 게 과연 즐거울까요? 그곳에 가면 한번 상식적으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 땅에서 예수님을 주님으로 확신하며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기쁨과 감격을 맛보지도 못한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순종하는 기쁨과 감격을 누리며 살 수 있겠는가? 한번 자기에게 질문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나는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고 하나님 나라를 맛보고 거기에 대한 기대와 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다들 얘기하니까 나도 하나님 나라 가야죠. 다들 믿는다고 하니까 나도 믿고, 다들 주님 주님 하니까 다 나도 주님이라고 부르면서 아무런 기대와 소망도 없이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 지금 그 가운데 있지는 않은지 여러분 자기에게 정직하게 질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이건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예수님은 신령한 일을 행하고 권능을 베풀었을지라도 예수님을 주님으로 온전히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한 자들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믿음은 죽은 믿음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경고의 말씀으로 다가옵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는다고 하면서도 예수님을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그 뜻을 순종하고 행하는 것에 관심이 없다면 그 사람 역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습니다. 신비한 현상과 능력에만 관심이 있고 예수님과의 온전한 관계 안에 머물지 않는 사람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참된 믿음은 십자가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요 주님 되심을 확신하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행하는 그 사람에게서 완성이 돼요. 말이 아니라 믿음으로 순종하는 실천을 누군가에게 보게 될 때, 아, 저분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사람이구나. 우리는 그렇게 인정할 수 있어요. 말은 누구나 다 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말이 아니라 행동과 실천함에 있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면서 우리 모두 주님을, 예수님을 참된 주님으로 모시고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행하여 이 땅에서부터 하나님 나라를 맛보며 마침내 이 땅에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기에 합당한 성도로 끝까지 우리 믿음의 길을 함께 나아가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도 똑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자가 들어가신다는 이 너무도 명쾌하고 단순한 말씀을 우리가 받아들이게 하셔서 주님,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고 할 때 그 믿음은 단순히 진리를 듣고 확신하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내가 믿은 그 진리를 순종함으로 행하는 곳에서 믿음이 완성됨을 온전히 깨달아 주여 우리도 살아있는 믿음으로 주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가 되어 이 땅에서부터 하나님 나라를 맛보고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순종하고 행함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에 합당한 자로 이 땅에서부터 온전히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사람도 낙오되는 사람이 없이 우리 새로운 교회에 속해 있는 모든 성도들 주님 나라 들어가기에 합당한 자로 늘 그 주님의 나라를 맛보고 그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마지막 날 우리 주님 다시 오시는 날에 우리 모두가 정말 기쁘고 감격스럽게 다 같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놀라운 은혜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